내가 이그이 사람 스토리가 좀 너무 재밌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살짝 소개시켜 주고 밖에 나가 가지고 밖에 나가서 여기 이제 그쭉 이제 아일랜드의 문화를 살짝 보여 주려고 했는데 어. 이제 먼저 헤드 앨리스 랭 갈릭, 갈릭. 켕어라. So you guys your own language, right? d Yeah, yeah. 그냥 이 나라 말만 전통 말이 있는 거네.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말이 있네요. 영어가 아니네. 그럼 이게 yes, 어. 예, 맞대 맞대. 본방언이 게릴 맞대요. 게릴 맞대. 이게 바로 우리가. s c o s h g a s t i r i h g a e o t l e l h e most of t l a people they know Gaelic, right? No, no. n l y 난... only the people in the west coast. Ah, 아, really? yeah it used to be the national language 아... but the government british government also... 아... <laughs> 와 대박 뭐라 고하면 우리 겨, 이게 이게 갤리거가 여러분들 원래는 모든 사람이 썼던 스코틀랜드 언어였지만 영국 연방에, 저, 이게 같이 이제 영국 연방에 들어오면서 쓰는 사람들이 별로 없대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서부에 있는 사람들만 좀 요즘은 좀 쓰고 있고, 나머지 동부 사람들은 전혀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거는 우리 지금 영화 중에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 우리말 찾는 그 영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우리말을 찾기 위해서 막 노력했죠. 근데 이분들은 실패를 한 거죠. 말 모잉 is a nowadays a Korean trendy movie in the theater. Mm -hmm. The Marmo is there uh, in the past we detected from the Japan Japan government, so we close to lose our old language at the time. But mm -hmm. all people so we try to restore this uh, our language of Ekeberg. Mm -hmm. so, oh, and wait. all the uh -huh. all the sheep live in Scotland. Uh -huh. oh. so you see, got, But he, but now it's back to normal. So uh -huh. but there's only uh, maybe 100,000 to no. Yeah, you're 4,000 right. 4,000키로 남겨가지고 아프리카TV 그 여기다 올릴게요 4,000키로 남겨서 와 대박이다 야 여러분 이거 제가 오늘 이거 아프리카TV 동영상 핫동화 동영상 거기다 올려놓을게요 이 사람들이 다 찍고 난리 났거든요 어느 정도로 대단한지 제가 이거를 4,000키로 찍어가지고 올려놓을게요 와 이거 대박이다 제가 또핫동가 동영... 핫동가 BJ 아니깁니까 원래 이제 다른 BJ들은 이제 일반 BJ들은 일기가까지밖에 업로드 못해요. 근데 저는 0기가에 업로드할 수 있거든요. 동영상 한편당 십기가. 와. Are you s w e n g Yeah, yeah. y o o e 잠깐, 잠깐. e a h f a c 이이 o m e You're excited. y o u r 야, 이분, 잠깐만, 이분 약간, 약간 어. 여러분들, 갑자기, 어, 내가 봤을 때는 이분 약간, 어, 어, 약간 남자를 좋아하시는 것 같거든요. 한번 물어볼게요. 어, I'm just wondering, mm -hmm. 어, are you bisexual? Uh, I'm anything. Uh -huh. When I meet the right person, I'm 음. not gay, I'm not, here, I'm not uh -huh. straight. When I meet the right person, uh -huh. whoever you are. <laughs> 아, 여러분, 이분이 여러분들, 어, 남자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는 분이셨네요, 여러분들. 아, 남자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는 분이셨네요. To... 아, 나 땀을, 땀을 닦을 때심하 알아왔어. 땀을... 너 닦을 때... 나알아봤어 어, 오케이. 자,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야, 여러분, 우리 나가가지고 저는 저 혼자 따로, 따로 따로 움직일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잠깐만, I'm 아... 잠시만. 야, 나 혼자 로움직였 I'm not, oh, you, you, you. I'm not bisexual, I'm gay. 아, you r e gay. 아 오케이 매 희열 희 여기야 잠깐 야 여기라는데 잠시만 어와야 여기라는데 야 잠깐 만 여러분 야 진짜 다 남자밖에 없어 와 대박이다 야다 남자밖에 없어 정말 어, 대박 <laughs> 아트한들 라이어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잠시만요 <목소리가> 여러분 어 진짜 다 남자밖에 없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헬로, 헬로코리아 헬로코리아 아 여러분들 어아 나클리 민규 여기, 필름이 필리, 안 된다고 하는데. 여 필름이 안 된다고 하는데. 필름이 안된데 아, 필름이 안된데 아, 필름이 안된다이안된다 o 하는 e a 필름이 안된데 필름이 안 필름이 안된 <laughs> 야, 필이 왔는데. 어, 름이 왔는데. 그냥 제가 저 친구가 나보고 라이트만켜면 괜찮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어, 라이트가 너무 튀어가지고 그런다고. 어. 근데 내가 그 여러분들한테 밖에 그냥 이 전반적인 이 아일랜드의 반문화를 한번 보여주겠다고. 그냥 그러니까 알겠다고 그냥 그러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 오케이.